네, 어, 얼굴을 보이게 하려고 했더니 이 슬라이드 애니메이션이 작동이 되지 않는 관계로 이제 이 편으로 다시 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첫 GI bleeding의 case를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칠 세 남자 환자고 hematemesis, hematochezia로 arrest까지 생겼는데 알오에스씨가 됐고 어, 비피가 사십에서 삼십으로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씨티를 촬영을 했습니다. CT 촬영을 했더니 이제 gastric antrum에 이렇게 active bleeding, 어, contrast, contrast extravasation, 그리고 여기 휴- 혈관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아마 Dieulafoy lesion이라도 할 수 있겠죠. Active bleeding foci가 보이고 있었습니다. 사실 angiography로 조영제 쏘기만 해도 너무 다량의 피가 나서 여기서 이제 들어간 다음에 조영 피가 나는 걸 보고 그냥 지디에이에서 바로 이제 glue로 아까 뭐였던 liquid embolic agent로 여기를 이렇게 막고 어, 네. 그리고 내시경에서 이렇게 large ulcer가 있었는데 다행히 힐링 되셔서 <clears throat> 잘 회복돼서 가셨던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사십팔 세 여자 환자로 hematochezia로 <clears throat> 응급실 내원하셨고 당시 헤모글로빈 오 점 칠이고 diverticulitis로 생각됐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내시경을 했을 때 이렇게 다량의 blood, bleeding이 있었고 이런 diverticulum도 보이고 있었습니다. 씨티를 촬영했을 때 씨티에서는 이제 active bleeding은 보이지는 않으셨고 근데 angiography를 시행을 했을 때 이렇게 어, mid colic artery에서 ascending colon과 hepatic flexure colon 요 사이 부분에서 contrast extravasation이 이제 보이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카테터를 넣어서 이렇게 확인을 했을 때 자꾸 넘어가네. 네, 여기까지 이렇게 카테터가 여기 진입이 되었고 넘어갔을 때 이 혈관에 여기서 피가 나는 것 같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더 카테터를 넣었을 때 어, 저희가 마치 바륨 검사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diverticulum이 잘 보이고 있고 diverticulum을 supplying하는 artery들에서 이제 피가 나서 glue로 줬을 때 약을 이만큼을 주고 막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시 이제 angiography를 시행하였을 때 이 부분은 잘 막히고 그 다른 branch나 뭐 특별한 complication 없이 잘 회복되셨습니다. 네. 그리고 오십팔 세 남자 환자로 hematochezia로 오셨는데 이분은 사실은 몇 달 전에 advanced gastric cancer로 진단을 받으셨는데 치료를 거부하고 가신 분입니다. 그래서 hematochezia로 CT 촬영하였을 때 이렇게 lesser curvature 속에 음, high body 아, 라고 해야 될까요? Fundus high body 쪽에 이렇게 어, hematochezia가 있었고 아, lesser curvature 쪽에 이제 이런 gastric cancer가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venous phase에서 이런 tumor를 잘 확인을 할 수가 있고 irregular enhancing wall thickening이 있고, 그리고 arterial phase에서는 이 부분에 이제 left hepatic, left gastric artery가 지나가면서 이렇게 혈관이 노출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angiography를 시행했을 때 여기가 left gastric artery이고 이 위쪽과 아래쪽에서 모두 이 cancer staining이 보이면서 cancer가 involve한 부분에는 이렇게 luminal irregularity와 이제 pseudoaneurysm이 보이고 있어서 이 부분은 이제 모두 코일로 막기를 시행을 했고, 여기서부터 이만큼 코일을 막고 위쪽도 하고 싶었는데 위쪽은 와이어를 넣자마자 이제 터져버려가지고 contrast extravasation이 gastric lumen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glue를 주고 음, 다시 angio했을 때 잘 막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trauma bleeding입니다. 그래서 trauma는 trauma 때 bleeding은 이제 주로 이런 abdominal solid organ에서 조금 더 흔하게 보이게 되고 liver나 spleen이나 kidney가 찢어지면서 여기서 피가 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때도 씨티를 촬영해서 이런 AST grade라든지 뭐 contrast extravasation이 있다든지 아니면 pseudoaneurysm이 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active bleeding이 있다면은 저희가 이제 시술을 해서 피를 어, 막아주고 그 다음에 환자가 이제 좀 안정이 되면은 수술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어, 마음이 편할 수가 있겠죠. 수술하시는 입장에서도. 그래서 사십구 세 남자 환자로 이분은 조금 저희가 흔히 보는 이런 심한 트라우마는 아니셨는데 집 앞에서 쓰레기를 버리러 가시다가 이제 넘어지셨다고 합니다. 근데 환자가 LC 환자였고 abdominal pain이 점점 심해지고 숨도 차고 그래서 응급실로 오셨고 paracentesis를 했더니 hemoperitoneum이 나오셨습니다. 아이엔알은 이 점 오 점이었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 fissure for ligamentum venosum 쪽에서 네, 피가 나고 있었고 어, 이분을 가져온 이유는 조금 되게 minor한 trauma인데도 이렇게 피가 날 수 있다는 게 조금 당황스러워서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LC 환자에서는 어, 이렇게 minor한 trauma에서도 이렇게 active bleeding이 있을 수 있구나라는 걸 보여준 환자였고 여기서 이제 active bleeding이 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left hepatic artery에서 어느 부분에서 이렇게 피가 나고 있었는데 Gelfoam으로 이 끝까지 좀 들어가긴 어려, 어려웠고 Gelfoam으로 이제 막아주고 나서 네, 어, 시술은 끝났는데 근데 환자 아이엔알이 이 점 오였는데 점점 더 계속 안 좋아져서 결국에는 DIC multi-organ failure로 어, expire를 하셨습니다.
이 환자는 십구 세 여자 환자인데 이제 조수석에 있다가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그래서 조수석에서 이제 이런 오른 왼쪽 옆구리 쪽으로 spleen laceration이 보이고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spleen laceration이고 이제 hemoperitoneum이 계속 차고 있고 해서 bleeding 의심하에 angiography 의심, 어, 의뢰가 되었고, 이렇게 어, solid organ trauma 때 이렇게 좀 spotty한 점상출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이렇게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문제됐던 거는 좀 hilum에 있는 이런 pseudoaneurysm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hilum에 있다면은 이쪽이 터지면은 이제 peritoneum으로 intraperitoneal 어, massive bleeding을 유발할 수가 있어서 여기를 코일로 막기로 생각을 했고요. 사실은 요 다른 혈관들은 막아놓고 싶었는데 좀 쉽지는 않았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코일로 막고 나서 어, 환자가 삼 일 후에 CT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어, hemoperitone, 아니, pneumoperitoneum이 생겨서 완전 bowel도 duodenal perfo도 있어서 처음엔 안 보였던 perfo가 더 진행돼서 수술을 하셨고, spleen이 좀 infarct이 많이 생겨서 아, 좀 아쉬웠습니다. 살리고 싶었는데. 근데 다행히도 이십 일 후에 follow-up 했을 때 어, spleen을 제가 infarct 만든 부분은 이렇게 되고 있었고 그 주변에 좀 살아있는 티슈가 보이고 있어서 다행이었는데 이 병변에 좀 infection이 되면서 abscess change가 일어나서 pus drain까지 시행을 해 주었고, 두 달 후에는 다행히 이런 drain 하고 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쪼그라들고 spleen parenchyma가 조금 보이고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이분은 마흔네 세 남자 환자였고요. 십 미터에서 fall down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십 미터 떨어지면서 이제 옆구리 쪽으로 right kidney 쪽에 트라우마가 있으면서 contrast extravasation이 보이고 있었고, 그리고 angio를 했을 때 kidney angiography 하였을 때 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pseudoaneurysm이 보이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segmental하게 저희 coil embolization을 시행을 하였고, 이후에 어, 잘 kidney는 보존은 했는데 아쉽게도 이제 intracranial blood가 모두 보이지가 않아서 양쪽 아이씨에이에서 어, 보이는 flow가 없습니다. 그래서 brain death로 expire를 하셨습니다. 자, 이게 마우스가 너무 민감해서 자꾸 여러 개가 넘어갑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pelvic bone fracture도 흔히 보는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pelvic bone fracture에서 arterial bleeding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동반이 된다고 하고 mortality는 삼십육에서 오십사 퍼센트까지 어, 높은 mortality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pelvic bone이 요 깊은 안쪽에 이 뒤쪽이 보통 부러져서 피가 나는데 이제 수술적으로 이 안쪽이 시야가 좋지 않고 또 이제 decompression 되었던 부분이 decompression 되면서 또 피가 더 날 수가 있어서 수술적으로 조금 어려운 어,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pelvic bone fracture arterial bleeding에 대해서는 embolization이 첫 번째로 시행하는 treatment modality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십육 세 여자 환자고 십 층에서 떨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십 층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spine도 부러졌고 이렇게 pelvic bone, femur, multiple하게 이제 부러, 많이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씨티를 찍었을 때 요게 뼈고 뼈고 뼈 조각인데 요게 이제 다 bleeding이었었고요. 또 이 부분에 대해서 bleeding embolization 의뢰가 되었고 어 이제 vasospasm으로 혈관이 많이 작아져 있는 상태에서 internal iliac artery, superior gluteal artery에서 피가 나고 있었습니다. Superior gluteal artery까지 들어, 들어가서 embolization을 이제 시행을 해줬고요. Glue로 그냥 다 막았고, 그래서 이 환자는 당연히 많이 트라우마가 있어서 여기뿐만 아니라 뭐 bowel이라든지 뭐 두세 군데 더 embolization을 해줬고, 이후에 vital 안정화되고 해서 수술까지 시행을 했고 환자는 살았는데 이제 spine 때문에 하지마비가 와서 재활병원으로 몇 달 후에 이제 옮겨졌습니다. 수술까지도 시행을 했죠. 그다음에 post-op bleeding입니다. Post-op bleeding은 사실은 대부분의 수술에서 이렇게 embolization을 할 만한 bleeding은 잘 보이진 않는데요. 하지만 이런 organ의 특성상 pancreatic surgery를 한 후에 이런 pancreatic leak이 조금 생기면은 이 leak이 이제 protein을 녹이기 때문에 혈관이라든지 bowel이라든지 이런 거를 녹여서 주변의 혈관이나 다, digestive anastomosis를 이제 erosion을 일으켜서 어, bleeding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게 삼 점 삼에서 십 퍼센트까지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수술 후에 PJ anastomosis에서 어, fluid collection이 있을 때 이게 뭐 post-op fluid도 있지만 anastomotic leak이 이제 있거나 dehiscence가 있을 때 intraluminal 또는 extraluminal hemorrhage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ver transplantation 후에도 한 구 퍼센트 정도 bleeding이 생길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건 수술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liver가 워낙 이런 coagulation에 워낙 중요한 장기이기 때문에 LT 후에 이런 좀 불안정한 상태에서 엘티를 한 그 bed, phrenic artery라든지 epigastric이라든지 intercostal 이런 쪽에서 좀 bleeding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육십육 세 남자 환자고 이 환자는 AOV cancer, EGC, double primary cancer가 있어서 이 AOV cancer에 대해서 피피피디를 시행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PPPD 후에 약간 조금 dehiscence가 의심되고 fluid가 조금씩 있었는데 삼십 일 됐을 때 hematochezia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요 수술한 클립 바로 옆부분으로 해서 이런 pseudoaneurysm이 보이고 있었고 그래서 celiac angiography를 시행했을 때 common hepatic artery 여기 지디에이를 잡아놓은 데겠죠. 그리고 이렇게 꺾이는 데에서 이렇게 pseudoaneurysm이 보이고 있었고, 그래서 이 돌아가는 이 앞뒤로 코일을 잘 막아주었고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코일보다 뭐 stent graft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이제 뭐 엘티가 아닌 이상은 다 돌아가는 flow가 있기 때문에 저는 코일을 주로 선호를 하고 코일 후에 잘 어, 안정화되어서 liver infarction 특별히 ischemia 없이 어, 잘 회복되셔서 퇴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세 남자 환자고 이 환자는 엘티를 사실 두 번을 하셨어요. 두 번 하시고 나서 헤모글로빈 drop이 있어서 어, 십 일 후에 씨티를 촬영하셨는데 엘티하고 portal vein stent도 괜찮은데 이제 liver left lobe 앞쪽으로 이렇게 bleeding이 있었고 이렇게 어, arterial bleeding foci가 의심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티한 liver hepatic artery는 문제가 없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mammary artery를 left internal mammary artery를 angiography를 시행하였을 때 요 끝자락의 branch에서 아마도 이 수술을 했던 incision을 넣었던 그 복벽에서 안쪽으로 피가 나서 이 intraperitoneal로 피가 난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glue로 막아줬습니다. 그래서 후에는 괜찮았는데 여기 또 알 수 없는 intercostal bleeding이 있어서 여기 막아주고 다행히 환자는 잘 퇴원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spontaneous bleeding입니다. 이런 spontaneous bleeding은 음, 앞서서 간단하게 얘기해 드렸듯이 고령이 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런 anticoagulant를 어, long-term하게 사용하거나 또 좀 과다하게 사용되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coagulopathy가 유발되고 됐을 때 또는 엘씨라든지 sepsis가 있을 때도 이런 coagulopathy가 발생할 수가 있어서 어, spontaneous bleeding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위치로는 retroperitoneum이 가장 흔한 것 같고요. Abdominal wall이나 thigh에서도 잘 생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또 spontaneous bleeding으로는 기존의 hypervascular tumor인 에이치씨씨나 뭐 angiosarcoma 등이 있을 때 rupture된 경우에 이런 bleeding이 갑자기 생길 수가 있고 아니면 visceral aneurysm이 rupture가 있을 때 bleeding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옆에는 뭐 JVS Journal Vascular Surgery 그쪽에서 이제 가이드라인으로 치료가 필요한 아, visceral aneurysm을 이렇게 figure로 잘 표시를 해주었는데요. 제일 많은 뭐 splenic artery aneurysm은 뭐 all pseudo aneurysm, 이건 아까 트라우마 때 보았죠. Pseudo aneurysm이거나 아니면 사이즈가 삼 센티미터 이상인 true aneurysm. 그리고 child bearing age에서는 어떤 사이즈이든지 치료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왜냐하면 child bearing age 때는 환자의 일단은 몸 안에 피랑 수분이 많아지고 또 혈역학적으로 또 hypertension이 생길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에서 발견되면 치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 환자는 칠십 세 여자 환자고 gait disturbance로 신경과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룰라 아뎀, 뉴로베쳇 등으로 스테로이드 펄스를 시작했고 아스피린 어, 먹고 thrombocytopenia도 생겼는데 입원 중에 이제 헤모글로빈 drop이 생겨서 갑자기 십에서 삼 점 오로 많이 낮아졌고 BP drop까지 생겼습니다. 그래서 씨티를 촬영을 했더니 이렇게 left retroperitoneal space에서 어, posterior pararenal retroperitoneal space라고 해야 될까요? 이 좀 특이하게 bleeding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다 이제 hematoma이고 이 뒤쪽에서 피가 이렇게 떠서 여기에 고여 있는 이런 모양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게 한 군데가 아니고 아주 여러 군데에서 피가 나서 이렇게 떠서 여기에 이렇게 콜렉션이 되어 있었고요. 근데 이게 앞서 봤을 때 매우 작은 혈관에서 이렇게 실처럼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서 aortography를 했는데 이렇게 뭐 심하게 overt한, vivid한, 뭐 definite한 enhancement, arterial bleeding, contrast extravasation foci 등은 잘 보이지가 않았고, 또 의심이 되는 이런 lumbar artery 등을 selection해서 보았을 때 여기저기서 이렇게 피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여기저기서 나고 있었고 이게 좀 selection도 어려운 부분이어서 전반적으로 Gelfoam 주고 주고 했는데 어, 시술한 날에 계속 피가 난다고 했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환자는 이제 두 번째 시술했을 때도 했고 세 번째 어, 두 번째 이게 시술한 영상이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massive한 건 안 보였는데 세 번째 또 씨티를 찍었을 때 더 계속 커지고 더 피가 여기저기서 나고 있고 이번에는 좀 pelvic, lateral pelvic wall 쪽으로 어, left lateral pelvic wall 쪽으로 주로 hematoma랑 더 aggravation 되는 모습을 보여서 잘 보이지는 않았는데 그냥 internal iliac artery를 다 코일로 막았습니다. 다행히 이후에는 이제 bleeding 조절되어서 환자는 어, 그래도 안전하게 퇴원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칠십칠 세 여자 환자고 hemoperitoneum으로 응급실 내원하셨고 이쪽에 이런 hepatoma가 있으면서 이렇게 다 찢어진 rupture된 소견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씨티에서는 요 하나만 보여드렸지만 multiple한 에이치씨씨가 있었고 여기서 이렇게 어, 피, 피가 나는 것처럼 보였고 C-arm 씨티를 보였을 때 요 liver 바깥쪽으로 이렇게 터져서 피가 나가는 게 보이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cone beam 씨티를 촬영해서 보통 이렇게 지도를 hepatic artery 지도를 만들어 놓고 시술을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Gelfoam으로 뭐 약을 주고 이렇게 잘 막아서 contrast collection 되는 것까지 보이게 약을 줬고 조절이 잘 되셨습니다. 오십칠 세 남자 환자로 이제 이 환자는 vomiting 한 후에 어, arrest가 났고요. Hemoperitoneum 먹고 사실은 조금 늦게 오셨어요. 저희 병원에. 다른 병원 이제 거쳐 거쳐 오셨는데 그래서 씨티를 촬영했을 때 이렇게 precontrast 씨티에서 right kidney 앞 뒤쪽으로 이제 hemo, hemorrhage가 있고 그리고 음, 이렇게 아, arterial phase에서 renal artery, right renal artery에서 이렇게 큰 aneurysm인지 pseudoaneurysm인지 모를 것이 이렇게 터져 있었습니다. 아마도 aneurysm에 rupture된 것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렇게 조영제가 나가는 모습이 잘 보이고 있었고 그래서 angiography를 했을 때 워낙 여기 flow가 없어서 이제 예쁘게 더 보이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renal artery를 다 막았지만 환자분 너무 늦게 오셔서 좀 expire 하셨습니다. 마지막 케이스였고요. 그래서 결론입니다. 조금 다소 좀 논문의 결론스러운 내용인데요. 그래서 trans, transcatheter arterial embolization은 여러 이제 bleeding 환자에서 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 modality이고 어, high risk patient에서 어, 때로는 수술을 대체할 수도 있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